조국 씨, 이제는 페이스북에 귀 기울이는 사진 하나 올려두면 그게 경청입니까? 진짜 부끄럽습니다. 여러분, 강미정 전 대변인만 불쌍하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좌파의 내로남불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조국혁신당이 겉으로는 지도부 총사퇴라는 큰 결단을 내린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결국 조국 본인의 조기 등판을 앞당기기 위한 포석, 한마디로 악수를 두고 있는 겁니다. 성추행 사건으로 책임론이 확산되자 조국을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세워 정면 돌파하겠다는 건데 피해자 측에서는 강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조국은 여전히 면피성 발언으로 책임을 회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나는 옥중에 있었다. 당적이 없어서 역할을 할 수 없었다. 여전히 책임은 남의 일이고 본인은 언제나 빠져나갈 구멍을 만듭니다. 결국 조국은 누구보다 뻔뻔한 정치인입니다. 어떤 비판이 와도 어떤 논란이 생겨도 다시 무대에 올라오는 뻔뻔함만큼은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을 겁니다.